자, 네 번째 날입니다. 네 번째 날은 아침에 조식 먹고, 오늘은 아침에 태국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호텔에. 그리고 지금 점심 돼서 또 네, 우리의 친구 꾸요를 만나서, 꾸요가 무슨 사진 같은 거를 보여줬어요. 또 베트남 또 음식인가 봐요. 그래서 저야 뭐 무조건 오케이 했죠. 어? 제가 꾸요 아니면 어디서 그런 걸 먹어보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방문한 식당은 네, 저기 요 식당인데, 이게 이제 주소가 주소가 보이시나요? 네. 저기 있죠, 주소. 주소 보고 이제 찍고 찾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 저게 주소예요. 네. 근데 뭐 저는 아직 안 먹어봐서 모르죠. 근데 일단 먹고 있다 맛있으면 다시 맛있다고 얘기를 할게요. 네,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저기 간판에 있는 사진에 있는 거 먹는 거 같아요. 그래서 뭐 요렇게 생겼고, 아, 여기가 아, 어, 어제 맛있게 먹었던 것도 여기 있네. 이렇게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떡 같은 건데 그 중간에다가 새우를 껴 넣는 것 같아요. 반새우 같은 경우에는 그 튀김 반죽 위에다가 새우를 넣잖아요. 근데 여기는 떡 같은 거에다가 안에다 넣네. 응, 아이고, 쏘리. 아,
Bánh bèo nha. Bánh bèo không?
어디? 레, 레디? <laughs> 아, 여기서 이렇게 만드는구나. 저거가 역시 쌀을 찐 것 같은데, 아, 저런 거 본 적 있어요. 저기에다 무슨 땅콩가루나 뭐 고기가루 같은 거 올려놓고 살짝 소스 같은 거 뿌려서 먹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이거구나.
오케이. 어, 되게 잘, 잘하네. 역시 전문가라 달라요. 그러고 여기 옆에 보면은 이렇게 네, nước mắm 같은 것도 있고 매운 고추, 어, 매운 고추를 이렇게 섞어서, 그죠? 저래야 맛있죠. 야, 씨. 아무튼 이 집인가 봐요. 아, 그래, 이거 어제 진짜 맛있게 먹었던 거 이거요, 이거. 이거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식당 가면은 이렇게 바나나 잎에다가 이렇게 싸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음, 꾸요 name?
Là chả.
짜?
Chả.
짜? 아, 이게 이름이 짜래요. 짜. Name?
À, no no nè. Cái này gì, bánh gì?
No name.
Cái bánh gì quên hả? Hả? Ít ra.
어?
Ít ra.
다시.
Ít ít ít.
It.
Yeah.
It.
Yeah. À, chả.
짜. 짜.
Chả ít.
It. 아, 요거는 짜고 요거는 it 이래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얘네들이 억양이 좀 있어서, 네, 우리가 아는 발음으로 하면은 절대 못 알아듣기는 하죠. 음, 아무튼. 그리고 여기는 뭐하지? 이건 뭐야? 아, 이거 뭐 양파인가? 음. 아, 양파네. 양파 기름을 내네. 아, 요렇게. 요렇게. 양파 기름을 내요. <laughs> 아, 여기 그래도 있는 친구들은 친절하게 이렇게 막 다 보여주고 찍으라고 막 하니까 너무 좋네. 자, 근데 이제 저기 고개 숙이고서 저거 하는 친구는 어, 저러고 있으니까 무서워서 말을 못 걸겠어요. 아무튼, 네. 여기는 식당은 아닌 것 같고 뭐 사서 어디 앉아서 먹는 건가? 네, 그런 것 같아요. Come on. 아, 저기서 사서 여기에서 먹는구나. 그렇죠. 이 베트남 틱한 건 이런 거지. So sit here? 음. 여기에서 이제 앉아서 저기서 만드는 걸 주문하면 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메뉴가 있네. 뭐, 이름은 봐도 몰라도, 음, 대충 가격 보면은,
Rồi cho chị học cẩm này chị. Còn gì học cẩm, còn gì một lòng.
아, 정말 싸죠. 만 오천 동, 이만 동이고, 그리고 뭐 칠백오십 원에서 제일 비싼 게 천 원밖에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거 이따가 혹시라도 뭐 메뉴 나오면 제가 이름이랑 또 연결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음.
Cho mấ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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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ây chả.
근데
Đặc biệt không? Không đặc biệt chả này nha.
주문한 음식이, 네, 하나하나씩 나왔어요. 지금 요거는 아까 그 쌀 그거 만든 거에다가 이거는 뭐 돼지고기 가루 같아요. 중국에도 가면 있는데 요건 소세지고, 그 다음에 요 name?
Ừ.
남목?
À, bánh ướt.
어?
Bánh ướt.
네, 요거 하얀 건 bánh ướt이고요. 어.
Uhm, bánh ít.
Bánh nết?
Yeah.
<laughs> 요거는 bánh ít이래요. 음. 그리고 이건
Bột lọc. Bánh bột lọc.
Bánh bột lọc. 요거는 bánh bột lọc래요. <laughs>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다. 네, 아무튼 그 아까 메뉴판에 네, 저기 써 있으니까 네, 지금 발음 잘 들으시고 한번 와, 오셔서 드셔보시면 괜찮은데 아직 안 먹었으니까 저도 한번 먹어보고 이제 얘기를 계속 해볼게요. 아, 이거 대박이에요, 이거. 요건데 요거 name again?
À, bánh bột lọc.
Bánh bột lọc?
Lọc. Bánh lọc.
Bánh lọc?
Bánh lọc, yeah.
Bánh lọc? Bánh lọc?
Bánh lọc.
아, 이게 bánh lọc이라는 건데 이거 열 개 칠백오십 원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메뉴판에는? 모르겠어요. 저희 테이블에 나온 건 한 열 개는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와, 이거 진짜 너무 맛있네요. 이거 살짝 떡 같은 거에 새우하고 돼지고기 조그마한 거 들어가 있는데 와, 이거 대박이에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 자, 다음 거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는 좀 동그랗게 생겼네. 음, 이거는 살짝 차가운 떡 같은 거? 그리고 이거는 떡하고 요거는 뭐 바삭바삭한 건가 봐요. 그래서 요 안에 새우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음.
Yeah.
그래서 요거를 nước mắm. 어. 아, 이걸 아예 전체적으로 먹기 전에 nước mắm을 이렇게 먼저 뿌려서 먹나 보다. 음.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소리 들리시나요? 베트남 음식 에이에스엠알? 음, 음, 쫀득쫀득하네, 이것도. 음, 그냥 겉에는 crispy, 안에는 쫀득쫀득. 음. 뭐 너무 맛있다 정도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체험상 한번 먹을 만해요. 괜찮아요, 저는. 나쁘진 않아요. 음, 아, nước mắm에 요 고추가 들어가니까 어, 향이 훨씬 더 좋네. 음, 아까 그 여자분이 만들었던 요 긴 거, 이것도 한번 먹어보죠. 응?
No, no.
어? 나도 먹, 아, 아예 푹 담가서 먹으라는구나. 음. <laughs> 이따 물 무지하게 먹겠는데?
Ok.
나 먹어볼게요.
음. 아, 이거는 그냥 먹으면 안 되고 반지 저기다 푹 담가서 먹어야 돼요. 음. 새콤 달콤, 그 다음에 살짝 짠맛까지. 어, 괜찮네. 야, 우리 꾸요 아니었으면 제가 이런 걸 어디서 먹어보겠어요. 아, 지금 막 바람, 지금 바람 불고 막 비 오고 있어요.
Yeah. Vậy bánh bột lọc nữa.
오, 보이시나요?
Bột lọc được dĩa nữa.
바람 불고 막 비가 오고 있어. 그래도 맛있는 거 먹으니까 괜찮아. 음. 그 다음에 이거 뭐 소세지 같은 건데? 그래서 어, 아, 이거는 담가 먹으면 안 된대요.
Ngon. <laughs>
음.
Yeah.
오픈. 와, 이 소세지 끝내주네. 아, 이게 소세지가 아니라 바나나 이빨에 싸진 거. 제가 매일매일 그 다른 식당 가서 먹었던 그거네. 아, 이거, 이건 진짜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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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아. 아, 그래요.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름이 뭐지? Name?
À, chả.
짜.
Chả luộc.
아, 이게 짜래요, 짜. How much? two thousand?
À, yeah.
아, 이거 한 이천 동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 백 원이야. 저거 한 게 우리나라 돈 백 원이에요. 아, 정말 대단하다. 응? 자. 음. 이것도 또 보여주고 있고, 아, 이거. 이것도 아까 제가 먹었던 거 진짜 맛있죠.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음. 아. 예? 이것도 nước mắm에 살짝 담가서 매콤한 고추 들어간 거. 역시 매콤한 게 좀 있어야 음식이 더 맛있지.
No, no. <laughs> Yeah.
아, 예. 아, 저게 아니래, 이거는. 이건 뭐야? Nước mắm, nước mắm? Same same?
Yeah. No, no, same same. <laughs> Yeah.
No same same. 아, 뭐, no same same이래. 뭐 설명하자면 복잡하고 대화 안 통하니까 요거 작은 거에 찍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끝내줘요. 와, 이 세상에 이런 음식이 있었구나. 응? 진짜 맛있어요. 다 맛있어요, 다. 일단 중요한 거는 여러분, 일단 요거, 요거 허연 거 떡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보시면 무조건 여기다 푹 담가 드세요. 아, 그럼 저는 먹어야 되니까 그럼 여기서 안녕, 바이바이. 자, 이번 거는 요건데, 길, 아까는 길쭉한 거였잖아요. 요거, 요거. 근데 이번에는 좀 이렇게 약간 좀 사각형 같은 거 요건데, 저거는 까면, 아, 저것도 전에 한번 먹어본 것 같아요. 요거 색깔이, 네, 약간 좀 살색 같죠? 이건 name?
Nem.
Nem?
Yeah.
Nem. 아, 이건 nem이래요, nem. Nem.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요?
아, 아, 이건 무슨 김치 맛이 나네. 어, 이건 너무 좀 맵다. 어, 고추 쪽을 먹어서 그런가? 이거는 뭐지? 고기가 말라가지고 거기에다가 고추하고 식초를 좀 들이부은 것 같은 느낌? 음, 이거는 별로 추천 안 해요. 어우, 주문 안 한 거 중에 하나가 있길래 이거 하나만 우리 꾸요가 또 시켜줬는데, 요게 밭남이라는 거래요. 밭남. 이게 다섯 개에 칠백오십 원이에요. 그러니까 보면 아까 전에 이 쌀떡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이런 거에 갈은 고기 같은 거를 쫙 넣어가지고 어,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이거 바나나 잎에 싸서 찐 것 같은데 이게 반남이에요. 음, 이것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뭐 여기 뭐 느억맘의 소스에다가 찍어 먹으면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옆에 마늘을 같이 나오거든요. 마늘. 어, 이 마늘이랑 같이 먹으면은 왠지 우리나라 음식 될 것 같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메뉴를 다시 보면은 지금 여기 뭐 반베어, 반룻, 반닛, 반남, 반럭, 반깜이라고 나와 있는데, 아, 탑감, 맨 아래 탑감이라고 써 있는 거 있잖아요. 이만동이라고 써 있는 거. 저거는 그 위에 거 세 개, 반베어, 반롯, 반닛 요거 세 개가 같이 나오는 건가 봐요. 음. 그래서 이만동, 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저거 이제 뭐 소스에다가 찍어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죠. 저는 반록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여기가 지금 요리를 해서 따뜻해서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십사 시간 따뜻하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지금 시간은 한 열두 시 반, 한 시? 네, 요 정도 됐는데 뭐 점심 손님 때문에 이렇게 하나? 네, 꽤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두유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두유는 달잖아요. 얘네 두유는 달지 않아요. 네, 이것도 담백하니 괜찮아요. 네. 아, 이 집은 정말 다낭에서는 네, 한국 사람들 모르는 네, 최고의, 최고의 식당인 것 같아요. 네, 가격도 뭐 칠백오십 원, 천 원에, 그죠? 네, 이런 호사를. 아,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쟁터였습니다. 네. 배 터지게 먹고 남았어요. 네, 남자 둘이 먹는데. 근데 저기 저 친구가 조금밖에 안 먹어서, 아무튼 저는 진짜 양이 좀 많거든요. 네, 거기에다가 이거 뭐야? 이거 두유. 이거 먹어보니까 살짝 달짝지근하긴 해요. 네, 근데 좀 뭐랄까 진짜 아, 이거 콩 바로 갈아서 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해서 이거 두 개 다 해가지고 아, 팔만 사천 동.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우리나라 돈으로 아, 사천이백 원 정도? 네. 사천이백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아무튼 어, 이 집은 정말 아무리 봐도 대박인 것 같아요. 네. 아, 요렇게 여기서 직접 이거 반남이거든요. 아까 먹었던 거. 이걸 쪄가지고 이게 하는 건가 봐, 직접. 아, 바나나 잎에다가. 야, 여기 직접 다 만드는구나. 여기서 납품 받아가지고 이거 식당에서 다 가는 것 같아요. 아, 냄새도 좋고. 그리고 그 반남에 아까 돼지고기 그거 들어간 거. 그거거든요. 네. 저거를, 아, 저렇게 요리하는구나. 갈은, 갈은 돼지고기 같아요. 음. 아, 저것도 냄새가 꽤 괜찮아요. 음, 맛있겠다. 아, 여기 뭐 주변도 한번 볼까요? 낫린 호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쪽은 막혀있네. 어차피 제가 구글 지도 다 표시할 거니까. 그리고 여기는 노란색 건물이 쫙 있고요. 뭐 요렇게. 아무튼 여기서 사서 옆집에는 이렇게 맥주, 맥주 가게가 이렇게 있어요. 라루비어는 되게 다낭에서 유명하죠. 그래서 저기서 뭐 골라서 가져오는 것도 아니면 여기 그냥 직접 와가지고 앉아서 먹는 거 봐요. 그러면 이제 여기 저 농 모자 쓰신 아주머니가 음료수 같은 걸 만들어서 갖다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이렇게 앉아서 먹는 거죠. 아, 여긴 최고예요 진짜. 그냥 먹으면 맛없어요. 네, 당연히 느곡맘 저거 두 종류 찍어 먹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No.